안녕하세요. 별밤 캠핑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그동안 캠핑에 대한 유튜브 채널에서 댓글로 정말 많이 요청 주셨던 주제거든요. 캠핑 입문자가 처음에 어떤 텐트 사야 해요? 장비는 뭐부터 사야 하고 어디까지는 안 사도 돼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중복 투자 없이 시작하는 초보 캠퍼 추천 텐트와 장비 총정리입니다. 제가 캠핑장 운영한 지 이제 육 년 정도 됐고요. 캠핑고릴라 사장님 또한 팔 년 동안 캠핑을 다니셨고 지금 사 년째 캠핑 장비를 그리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그 판매하시는 전문가로서 이건 진짜 써봐도 좋았다. 써봐서 좋았다. 이건 굳이 처음부터 안 사도 된다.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완전 캠린이 기준으로 지금 장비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일 박 캠핑을 간다는 가정으로 어떤 장비를 선택해야 좋을지 실사용 기준으로 추천해 드릴게요. 또 갑자기 비싼 장비까지는 못 가는 상황, 그래도 너무 싸구려라 바로 버리게 되는 건 피하고 싶은 분들, 이 두 가지를 전제로 해서 가격은 적당히 저렴하지만 쓰기 쉽고 내구성도 어느 정도 보장되는 것들만 골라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조금 길 수 있어서 제가 나누어서 영상을 올릴 건데요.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아, 나는 이거 이거만 먼저 사도 되겠구나 어, 까지 감이 잡히도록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소개 한마디, 예, 인사 한마디.
인사 한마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예, 고릴라 캠핑 가평점, 네, 매니저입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오, 잘생기셨어요.
<laughs>
<laughs> 아, 네.
네,
네, 좀 그러면 초보 캠퍼 이렇게 처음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 에어텐트를 선택하면 또 어떤 점이 편리한지 에어텐트에.
네, 네. 아, 네.
예.
일단은 만약 커플이라든가 뭐 부부끼리 갔었을 때 싸울 일이 없어요.
응. 네네. 싸울 일이 없어요?
네, 왜냐면은 에어텐트 어떻게 설치는 다 가능하거든요.
아, <laughs> 왜요?
근데 폴대 텐트는 처음에 초보, 초보자분들이 뭐 오징어 피나 이거 뽑는 거라든가 뭐 세우던가 설치할 때, 네, 그렇죠.
아, 오징어 픽, 그런 오징어 데크 팩 말씀하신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거라든가 뭐 폴대를 이제 텐트에 연결하는 거라든가 뭐 텐트 설치하는 그 과정에서 싸움이 많이 일어나는 거 많이 봤거든요.
네네. 아,
왜냐면은 막 이 폴대 이, 이 폴대 라인이 이쪽으로 여기다 껴야 되는 건지 여기다 껴야 되는 건지 거기서부터 이제 헷갈리고 싸우기 시작하고, 왜냐면은 기다리는 시간 자기는 텐트 치는 사람은 한 십 분밖에 안 지났다 생각하는데 한 실제적으로 한 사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 시간이.
네. <laughs> 네네네. 맞아, 맞아. 네.
근데 기다리는 사람은 살짝 화가 날 수도 있고, 그러면은 뭐라 하면은 아니 십 분밖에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왜 나한테 화를 내?
아, 네네. 아,
막 이러면서 싸우는 걸 많이 봤거든요.
어, 되는지.
근데 자동 펌프는 보통 한 십 분 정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근데 예, 무선으로 하셨을 때.
이내로, 아, 오 분에서 십 분.
근데 만약에 펌프가 요새는 에어텐트가 펌프가 내장된 것들이 있거든요.
아, 음, 네네.
그거 같은 경우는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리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아, 아, 그러면은 초보 캠핑 하시는 분들은 폴대보다는 에어텐트를 더 많이 선호하고 추천드리시나요?
네, 네, 네. 많이 선호하죠. 그쵸.
아, 그렇군요. 네. 또 필수 장비 초보 캠퍼라면은 그런 리스트들도 있지 않을까요? 네.
들어가서 비닐포 같은 것도 좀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뭐 발포 매트 정도?
방수포. 음. 음.
뭐 이제 한 줄 막아주셔야 되니까 그 정도가 필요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침낭은 뭐 좀 가격 대비 저렴한 걸로 가신다면은 이제 솜 침낭 같은 걸로 하시면 되시고, 아니시면 조금 가격도 있지만은 좀 더 따뜻하게 보내신다면 아무래도 오이타 덕다운 침낭이 좀 더 좋으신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긴 해요.
음. 음. 아, 덕다운 침낭. 아, 어, 에어매트 같은 거는요?
에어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초보자분들은 처음에는 이제 워낙 가격대가 편판 좀 더 있다 보니까 요새는 이제 자충 매트 같은 경우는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런 높이가 있거든요.
네.
보통 초보자분들께서는 이제 가격이 좀 부담되신 분들은 오 센티미터 많이 하시고요.
음.
조금 그래 좋은 걸로 하시겠다면 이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높은 걸로 하시고, 요새는 그 에어매트라 해가지고 이제는 한 퀸 사이즈로 해가지고 이십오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올라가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런 게 있는데 장점, 단점을 따지자면은 자충 매트 같은 경우는 이제 꿀렁거림은 없어요, 크게.
음, 음.
근데 어, 에어 매트 같은 경우 같은 경우 이제는 그 공기 주입돼서 들어가는 것 중에 이제 요새 많이 쓰는 뭐 그런 이십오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그런 것들은 이제 약간 쿠션이 조금 꿀렁거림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네.
그래서 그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예 단단한 에어 매트, 에어 박스 같은 제품, 제품 얘기해도 되나요?
아. 아. 네. 아. 예, 예, 그럼요.
네, 그런 제품들은 이제 십 센티미터, 그건 근데 워낙 딱딱하다 보니까 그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자충 매트 뭐 십 센티미터 그런 걸로 많이들 가세요.
편하게. 네. 아. 네네. 아. 아, 그러면은 자충 매트가 좀 초보 캠퍼들한테 좀 가장, 예, 거기에다가 침낭이랑.
네. 가격 대비 되게 저, 저렴하게 가세요. 그죠?
아, 네, 좋네요.
이용하시면.
네네. 어, 그리고 또 뭐 테이블이나 뭐 해머 뭐 아니면 랜턴 이런 거 추천해 주실 거 있으신가요?
네. 네. 요새는 뭐 랜턴은 뭐 가장 많이 하시는 게 크레모아 제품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일단은 그쵸.
아, 크레모아 여기 있죠? 한번 볼까요?
네, 보통 보통 가격 대비 괜찮은 것들이 이제 뭐 이런 이제 크레모아 제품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색깔은 이제 이렇게 바꾸시면 되시고, 네, 그래서 가운데만 하실 거면은 이렇게 가운데만 조절이 들어가실 수 있고, 얘는 십육만 구천 원이에요.
아, 네. 아, 네, 크레모아 많이 쓰신 거네. 네네. 얘는 얼마예요? 아, 십육만 구천 원.
네,
어, 그 인터넷가보다 여기 오면은 조금 더 저렴한가요?
네. 저희는 일단은 저렴하거나 아니면 가격이 똑같거나 뭐 그 정도인데, 크레모아 같은 경우는 워낙 그런 가격 정책이 있다 보니까 가격은 똑같아요.
아, 네.
근데 단지 이제 뭐 상품 이제 온라인에서 행사하는 경우가 있고 저희 같이 오프라인에서 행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하고 오프라인 한번 비교해 보시고 행사가 있을 때 오프라인에서 하시는 것도 괜찮으세요.
음,
지금 같은 일월달 행사는 지금 요거 오만 이천 원짜리 요거 삼각대 증정 행사가 지금 있는 형식이거든요.
음. 아, 정말요? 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는 오프라인 행사 했다가 오프라인 행사 끝나면 뭐 온라인에서 행사하거나 뭐 그런 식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비교해 보시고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랜턴은 보통 하시면은 거의 뭐 그쵸.
음, 음. 네네. 네. 초보 캠퍼들. 요거는 필수다.
네, 요거 크레모아 요건 필수이긴 하시죠.
라는 거. 요거. 아, 요거, 요거.
왜냐면은 일단은 밤에는 어두우시니까 밝게 가시고.
음. 네. 그리고 감성은 취향껏 또 고릴라 캠핑 와가지고 가평점에 와서 네, 또 사장님이 친절하게 또, 예, 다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군요.
네, 그렇죠. 보시면 좋죠. <laughs> 그렇죠. 저희가 추천해 드렸으니까. 네.
네. 테이블도 약간 뭔가 아, 아, 네.
아, 요새는 테이블이 예전에는 이제 롤 테이블을 많이 쓰셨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는 장비를 끼워서 이제 자기가 이제 맞춤 형식으로 이제 하시는 이제 버너를 끼우던가 뭐 이런 거 바스켓 끼우던가 뭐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네네. 아,
그래서 원래 파는 이렇게 다 막혀 있는 게 일자 형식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요거 장착하시고 남는 판을 옆에다가 이제 연장 확장시키는 형식으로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판도 요거는 이제 필요하시면은 따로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네. 어, 음.
이런 식이기 때문에 요새는 요런 아이지티 테이블 많이들 쓰세요.
아, 아.
예전에는 요런 롤 테이블 많이 쓰셨잖아요.
네네. 저희 이거 쓰고 있, 있습니다.
네, 저도 좀 많아서 지금 네. <laughs>
초보 캠퍼들한테 그러면은 요거보다는 요거 추천.
네. 처음에 이제 좀 많이 드는데 조금 이제 가격에서 이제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부담되신 분들은 처음 쓰신다면 이제는 이런 롤 테이블 많이 추천드리긴 해요.
네네. 네. 하고 얘는 얼마인가요, 그러면?
요 테이블만 한 십육만 원에서 십팔만 원대라고 보죠.
십육에서 십팔만 원.
네.
근데 어차피 한 번 있으면은 네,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예, 맞아요.
네, 왜냐면 브랜드마다 다를 때. 그쵸. 오래 쓰시죠. 그쵸.
테이블은 테이블 랜턴 진짜 이 필수 제품은 그냥 딱 좋은 거 괜찮은 거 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한번 좋으신 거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에어 텐트에 또 편리함이 있잖아요.
네. 그쵸.
설치가 얼마나 쉬운지 아까 말씀은 해주셨지만 거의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라고 했는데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쵸. 네. 네. 예전에 초창기에 에어텐트가 나왔을 때는 이게 기둥 하나만 있다 보니까 자립이 스스로 되지는 않았어요.
네.
팩을 박아야지만이 이제 자립이 되게끔 나온 형식인데 지금은 무조건 거의 다 가운데 이제 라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립이 무조건 되는 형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텐트 설치하는 거 제일 쉽고요.
아, 네. 네네. 음, 음, 네.
일단은 보통 요새 에어텐트 중에는 이제 수동 펌프로 하시는 에어텐트가 있고, 아니면 이제 자동 펌프라 해가지고 그 에어빈 안에 이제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서 이제 버튼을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쓰게끔 그렇게 되는데, 그게 이제 시간이 좀 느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답답하신 분들이 이제 보통 요새 나오는 요런 무선 펌프 이런 거 같은 거, 그쵸.
네네. 네. 어, 네네. 음. 아, 네. 저희도 요거를 쓰고 있긴 해요.
그래서 피에스아이 맞춰가지고 이제 집어넣는 형식이다 보니까 얘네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이제 자립이 되는, 그렇죠.
네. 네. 아, 네네. 오 분에서 십 분. 아, 좋네요.
이렇게 하시고, 네.
이거는 그러면은 충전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C타입이에요. 그쵸.
C타입으로.
네, C타입을 충전하시는 거라서 이제 보조 배터리라든가 한테는 그렇죠.
네. 어, 초보 캠퍼 분들한테 엄청 그냥 하고 싸울 일도 없고, 예.
네. 그쵸. 와서 이제 알아서 이제 그 자기가 원하는 피에스 공기만큼 넣을 수 있으니까, 예전에는 초창기에 에어텐트가 나왔을 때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laughs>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수동 펌프를 하던가 아니면 요런 이제 수류탄 펌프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하긴 하는데 얘가 한 공기압이 한 이에서 한 삼 피에스아이까지밖에 안 들어가요.
그쵸. 펌프로 그냥, 사실 그것도, 아, 수류탄. 아, 네네.
그래서 얘를 어느 정도 놓고 이제 수동 펌프질 해야 되니까 보니까
아, 얘는 칠까지 들어가나요?
얘는 십까지예요.
구, 십. 아, 십 피에스.
네, 그러니까 뭐 보통 에어텐트들이 칠 피에스아이가 대부분이니까 충분하시죠.
아, 그럼 이걸로도 충분하겠네요.
네. 그래서 요새는 요런 거랑 같이 구비해서 하시는데, 에어텐트의 최대 단점은 지금은 이제 가격이에요.
네네네. 음, 네. 각 에어 텐트 종류들이 많잖아요.
네. 그쵸.
얼마대부터 얼마까지 있는지.
아, 네. 면 혼방으로 쳤을 때는 보통 이제 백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예, 백만 원.
백칠십 정도?
음, 백칠십.
이제 사이즈별로 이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중국 제품들도 막 요즘에 막 싸게 나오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알리나 막 이런데 그런 거는 거의 뭐 뽑기 그냥 안 쓴, 안 사는 게 나을 수 있는.
네. 뽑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쵸? 나을 수도 있죠. 근데 이 돈, 어, 날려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으로 하신다면은 뭐 상관없고요.
아, <laughs> 네네네.
왜냐면은 왔을 때 만약 이게 불량이다 하면은 그 불량을, 초기 불량을 이제 다시 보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알리에서 제대로, 제대로 처리를 해준다면 다행인데 거기서 또 과정도 복잡하고 그 보내는 시간, 스트레스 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네. 음. 네. 네. 그럼 차라리 백만 원대에서 이백만 원대의 국내 예.
그쵸. 국내 에이에스 되는 제품으로. 네.
에어 텐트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지.
텐트 관리는 따로 할 필요는 없으시고 그냥 좀 잘 말리는 거, 만약 비가 맞거나 뭐 눈을 맞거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제 결로라고 해가지고 이제는 좀 습기가 차거나 뭐 그랬을 때 그걸 잘 말리는 것만 하시면 되세요.
음. 네, 네. 음. 음. 네.
왜냐면 곰팡이 피는 것 때문에 그런 거고 관리할 거는 텐트는 따로는 없으세요.
아, 잘 말리면. 네, 네. 따로 없어요.
네.
만약에 베이지 색깔, 저희는 이제 한번 겪어보고 카키나 검정을 <laughs> 선호하는데 장박이나 아니면은 좀 사용하면은 곰팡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이물질이 좀 끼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네. 새길 수밖에 없죠. 네.
예, 그럴 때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만약 곰팡이가 바로 피자마자 발견해서 세탁소 보내면은 거기까지 깔끔하게 없앨 수 있는데 만약 좀 오래 기간 되어 있다면은 그 자국이 남아요.
네. 음. 네. 음.
아예 그냥 투명하게 자국이 남거나 아니면은 그냥 미세하게 색깔이 같이 남거나 뭐 그런 식으로 남는다고 저희 세탁 사장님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그러면은 베이지 색깔보다는 카키나 요즘에 탄 색깔도 있더라고요.
탄색, 저, 네.
예, 그런 걸 좀 추천해 주시나요? 초보 캠퍼들?
그쵸. 아무래도 그리고 요새는 카키색이 조금 무난해서 카키색을 많이 하시고 베이지색은 조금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하시긴 해요.
예. 음. 아, 네. 음, 근데 아침 일어나면 또 눈뽕이 된다고 막.
입감이 이뻐서. 네.
예.
그래서 타프도 같이 치신 분도 계시고.
아, 그럴 바엔 차라리 카키나 그런 색깔 쓰는 게 낫겠네요.
<laughs> 네. 근데 카키색, 네. 네, 그쵸. 맞아요. 네. 네.
예, 예쁘더라고요, 실제로도.
그쵸.
네. 어, 전통적인 요즘 그런 폴대 텐트랑 비교했을 때 에어 텐트의 장점과 함께 추가 장비나 뭐 액세서리 같은 거 있으면, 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그거는 네, 아까 말씀드렸던 네, 저 에어 펌프, 무선 에어 펌프.
말씀드린 에어, 어, 에어 펌프.
네, 그거만 돼요.
예.
에어 텐트를 설치하실 때 추가적으로 팁을 드린다면은 겨울에는 조금 피에스아이 좀 공기압 좀 낮추신, 아니, 높, 높이시는 게 좋으세요.
음, 피에스알.
왜냐면은 공기압이 이제는 열이 이제 수축이 되니까 너무 빵빵하게 이렇게 되면은 뭐 여름에는 이제 터질 수 있고 열이 팽창하니까.
네. 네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만약에 칠 피에스아이다 그러면은 여-, 한여름에는 한 조금 한 일에서 한 영 점 오 정도 밑으로, 육에서 한 육 점 오.
아, 네. 밑으로. 아, 여름. 아, 여름에는, 네.
네, 그리고 겨울에는 칠 정도 딱 놓으시면은 그쵸, 수축이 되니까.
아, 딱 칠 정도로.
그래서
거의 저희 자동차 공기압, 뭐 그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쵸, 똑같으면 되세요. 네.
아, 네. 아, 이해하기 쉽고.
네.
역시 <laughs> 좋은 팁, <laughs> 꿀팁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어, 그러면 마지막 조언으로 에어 텐트를 포함한 초보 캠핑 장비를 처음 준비하는 분들께 또 한마디 조언을, 예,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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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어텐트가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세요.
네.
왜냐면은 일단은 그 폴대가 만약 폴대 텐트 같은 경우는 폴대가 부러지면은 그 폴대 라인만 한 마디만 교체가 들어가거든요.
아,
그게 한 만, 만 원에서 한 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가는데, 에어 텐트 같은 경우는 곁에 있는 스킨이 찢어지면은 큰 문제가 없는데 에어빔이 터지게 되면은 그건 수리가 수선이 안 되기 때문에 통 라인이 들어가요.
네네. 음, 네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수리비가 많이 들 수밖에 없어요.
아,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나올 수도 있고.
네네.
근데 아직까지는 저희 손님은 없었는데 혹시나 이제 파쇄석 같은 데서 끌거나 하실 때 혹시나 그 뭐 날카로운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조금 설치하실 때 주의하시는 거, 그거만.
네네. 네. 음, 음, 네네. 아, 같이 에어텐트를 샀더니 그 튜브 땜빵 하는 것처럼 예, 그걸 주긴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네,
그거를 그럼 찾아가지고 예, 붙이면은 네네 스킨
네, 붙이는 거. 그건 이제 스킨 찢어졌을 때 그거고, 이제 그 안에 에어 빔이 또 들- 이제 들어있거든요.
예, 예, 예.
거기 그 안에 있는 비닐이 찢어지면은 그거는 수리가 안 돼요.
음, 음, 네네네.
그게 딱 잡아주는 거라서 그 밖에 있는 스킨을 찢어지면은 뭐 그런 걸 이제 붙이면은 상관은 없으신데, 그 안에 있는 에어빔이 터지면은 그거는 이제 라인이 통으로 이제 교체되기 때문에.
아, 네네. 음, 네. 그럼 에어텐트 판매해본 결과 아직 그렇게 찢어져서 에이에스 때문에 오신 분은 없었다.
네, 네. 없 없었어요. 그냥 초기 불량으로 이제 바람 새는 경우가 있는 경우 빼고는 아직까지는 수리가 들어온 적이 없어요.
아, 네네. 없었다. 그리고 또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라고 들었는데 거의 대부분의 에어 텐트들이.
그쵸? 네, 맞아요. 근데 무상이 이제 약간 소비자 과실이 들어가면은 무상으로 변해버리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제 처음에 초보자분들이 이제 텐트 설치할 때 어, 여기가 찢어졌어요 라고 저희한테 가져오시면은 저희가 대부분 보면은 다 밟거나 아니면 이렇게 끌거나 찢어지거나 저희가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게 다.
음. 아, 네네. 음, 네. 아, 네. 아, 그럼 그, 그 관리를 잘 해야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파쇄석보다는 데크가 낫나요?
데크 쪽이 좀 나을 수도 있죠. 네, 그쵸.
에어텐트는.
네.
아, 네. 미리 그럼 캠핑장 예약할 때 데크인지 파쇄석인지, 예, 그 크기랑 이런 거를 알고 가면 좋겠네요.
네. 그쵸. 네. 보시는 게 맞죠. 네.
네.
그쵸. <laughs> 네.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또 이 부 때 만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